야, 네 남자 동무 있니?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남자 동무. 음.
근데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이고 슬프다. 안녕하세요.
오빠 들었습니까?
<laughs> 네, 뭐라고?
안녕하십니까? 이랬죠. <laughs> 야, 군대인 줄 알았어요.
아, 아직 안 되네.
네,
군대인 줄
안녕하세요. 이게 잘
맞아요.
알았어요.
안 돼요, 아직.
음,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 구독자님께서 댓글로 그 이제 북한하고 통화할 때 어떤지 그런 걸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또 우리 구독자님이 또 궁금해 하시는 거를 잘 풀어드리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분야에서 또 또 잘 아시는 이웅길님을 모시고 북한에서 어, 한국하고 북한하고 통화하면서 그런 에피소드나 뭐 궁금했던 거나 북한과의 통화로 주제로 한번 어, 이웅길님 모시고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음, 네.
저희 채널은 그 셀프 소개예요. 저희가 어디에서 오신 이웅길님 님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안 하고 셀프로 아 나는 누굽니다 라고 소개를 해주세요.
네.
아, 네.
저는 천구백팔십일 년, 지금 올해 나이로, 한국 나이로 사십이고요.
네.
팔십일 년생이고,
오,
아 벌써 뭐 사십이에요?
만 서른아홉입니다.
아,
<laughs> 그리고 북한에서 이천칠 년도 스물일곱 살 때 탈북해서 현재 십삼 년 차 적응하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까? 네.
오,
네, 이웅길이라고 합니다.
네.
오,
네. 저희가 또 여자라 이제 게스트들 대부분 남자분인데 <laughs> 네, 참 좋습니다.
음, 음, 그치. 네, <laughs> 네.
네.
오늘은 종자수탁이란 말을 안 할게요.
네.
네.
오늘 종자 수탁이라고 할 수 없어요. 왜요?
아, 왜냐면 종자수탁도 여러 번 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러더라. 옛날 말이다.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약간 좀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타임머신 타고 쑥 와가지고 아직도 옛날 습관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음, 음. 그 종자수탁이라고 안 한 이유가 또 있는 게 그 우리 웅길이는 믿어온 가장이잖아요.
네.
이제는 식구가 세 명인데 정말 알콩달콩 행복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세대주.
네. 네. 또 오빠는 또, 네, 세대주기도 하지만 참 그 오지랖도 넓어요.
네. 음, 음.
그래서 와이프가 굉장히 힘들어해요.
네, 맞아요.
네.
아직 이제는 우리가 본론에 들어가 볼게요.
네, 그럽시다. 네.
근데 웅길이는 북한하고 통화를 자주 하는 편이야?
네, 저도 왜냐면 지금 현재 친구들이 거기 쪽에 그쪽에 있고 또
음.
아,
저도 그 친구들하고 같이 북한에 있을 때 브로커를 했었기 때문에 탈북, 탈북 브로커를 했었기 때문에 당시에도 한국이 정말 그렇게 잘 살까 영화나 드라마처럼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 막 그렇게 한국에서는 막 돈이 막 크게 일하지 않고도 막 차려지는 줄 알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음,
응, 응, 응.
지금 말하면 복지가 잘 되는 줄 알았고 예.
그렇죠. 응,
그랬는데 한국에 정작 와 보니까 아, 한국은 열심히 내가 노력을 해서 그 노력의 대가로 먹고
응.
음,
살아야 되는데 그걸 전해주면 친구들도 그때 당시 나처럼 아직도 안 믿는 거예요. 내가
어,
아, 그 저도 그랬어요.
친구인 내가 얘기를 했는데도 야, 여기 진짜 그렇게 그렇지 않아.
응.
드라마 영화처럼 이렇게 막 주어지는 게 아니야. 그러나 내가 노력을 하면 내가 차 살 수도 있고 나도 차 있고 하면 그게 뭔 말이냐고.
음,
응.
그렇게 힘들다면 넌 차 어떻게 했는데
응, 응.
음,
그래 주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차가 있어?
그렇지.
어떻게 일하면 솔직히 북한에서는 하루 일해서 하루 먹고 살거나 이렇게밖에 못 하는데 어떻게 일을 했기에 차를 살 수가 있냐고.
그치.
아, 그건 또 얘기를 하지.
음,
뭐 은행에 뭐 이런 어, 이런 저축은행 같은 거 이용을 해서 캐피탈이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차량 할부라는 게 있어.
음.
아, 그게 뭐냐?
아,
그걸 어떻게 널 믿고 주는데.
음.
아니, 근데 하도 북한 사람들이 우리 그 탈북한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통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북한에서도 대출이란 말을 알잖아요.
아, 알지.
응.
아니, 근데 나는 아까 그, 웅길이가, 그러니까 북한에 있을 때 남조선 전화를 연결해주는 브로커를 했다고 했잖아.
예.
음.
그러면 북한에서 어떻게, 북한에 살 때 어떻게 남한하고 연결했어? 어떤 경로가 있는데?
그러니까 대략 사람들이 다 다들 알다시피 중국의 통신사를 이용해서 중국의 유심 들어간 핸드폰을 가지고 국경 연선에서 하는데 뭐 아시다시피 회령, 무산, 두만강, 압록강 지역, 온성, 뭐 혜산 이쪽 압록강 지역에서도 산을 하나 넘어가면 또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산 안, 높은 산까지는 괜찮은데 그 산을 하나 넘거나 아니면 지하에 들어간다거나 좀 거리가 멀어진다거나 하면 주파수가 안 잡히니까 그 신호가 잡히는 유역대에서 통화를
음.
음.
하는 건데 중국 전화 가지고 국제전화 로밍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러니까 중국 전화기를 가지고
예.
그렇죠.
북한에서, 음,
한국에다 전화, 전화번호만 걸어놓고 요즘은 또 좀 발전, 발전돼가지고 문자도 되고 또 예, 위챗도 되고 하니까 위챗으로 이렇게 보내가지고 전화 거, 거꾸로 전화 주세요 하면 거꾸로 주세요 이렇게 하면 반대로 전화 달라는 소리니까
음. 아, 텔레그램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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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북한에서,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 한국이랑 위챗이랑 텔레그램
처음에
아,
된다고요?
예, 예, 텔레그램까지 모르겠는데 위챗하고 카톡까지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되지. 텔레그램 돼요. 텔레그램 된지 오래됐어.
와이파이 안 될 거 아니에요, 인터넷.
국경이 돼요.
아, 국경지대만 되지.
음,
예, 국경지에만.
그러니까 우리 집은 택도 없더라고요.
네. 그치. 음. 아, 근데 그러면 그 길이가 브로커를 하면서 그 전화 대상자는 누구였어?
응.
남한 사람?
남한 사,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그러니까 북한 사람이 중국에 가 있거나 아니면 탈북해서 한국에 무사히 정착을 해서 하는 사람, 뭐 대한민국 국민이죠.
아, 음,
아니면 중국에 있는 또 다른 연결하는 또 일명 대방이라고 해가지고 중국 예,
음, 그 대방이라지.
대박.
중간 브로커, 예, 대방이 한국에 있는 누구를 통해서 아 누구 국군포로 출신 누구 누구 좀 전화 연락 시켜달라, 뭐 고향에 있는 부모님이 찾는다든가 아니면
음, 음, 음,
국군포로는 그 오빠가 만약에 북한에서 잡히면은 죽잖아요.
국가정보공모제 및 사회주의 체제전복제라고 해가지고 국군포로들이 한국에 오면 북한 사회주의를 비난한다.
음.
우리가 옛날에 비전향 장기수 육십삼 명 송환했을 때 이인모 때 그때 와서 자본주의 한국은 정말 안 좋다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요.
아, 그치, 그치. 이모 어때? 음. 아, 맞아.
그래야지 또 살아가겠지만
응, 응, 응.
음,
본인들의 사상이라는 게 고정관념 이게 오래도록 해, 해있던 사상이 있기 때문에 북한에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북한에 억류되어 있던 탈북자 국군 포로들도 탈북해서
응. 응.
음.
한국에 가게 되면 북한 사회를 비방할 수 있다.
응.
이게 사회주의 체제 전복죄와 국가정보 음모죄로 제가 잡혔어.
아,
잡혔어요?
예.
그 어떻게 도망쳤어?
그러니까 국가보위부 반탐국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정탐국하고 반탐국은 방- 정탐은 들어가서 정보를 입수하는 건데 휴민트라고 해가지고 근데 반탐국 같은 경우에는 들어온 간첩들을 잡는 데가 반탐이에요.
음. 아, 반탕.
근데 보위부
음.
응.
반탐하고 안전부 수사감찰하고 같이 그 포위망을 치는 그러니까 국, 국군 그 국군포로의 아들이 신고했어요.
응.
아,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그런 거예요. 웅길이가 남한의 사람으로부터 북한의 어느 지역에 사는 국군포로를 좀 찾아달라.
응,
근데 그 대상이 남한에 와 있는 탈북민일 수도 있어.
응, 응,
그래서 웅길이가 가운데서 브로커 역할을 하느라고 그 지역에 가서 그 사람을 찾았는데
그렇죠.
응, 응.
그 국군포로 아들은 대한, 북한에서 태어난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지,
사상이 다른 거야.
예.
그렇지, 그렇지.
그 사람이 자기 아버지를 찾는데 웅길이가 가운데서 브로커 역할을 했다고 그걸 보위부에 꼬진 거잖아.
그렇죠.
응,
그래서 어떻게 됐어?
국가정보공보제 사회주의 최전복제를 원래 총살이다 했는데 그건 외부적으로 공개 총살이 아니고 비공개 총살, 보위부 안에서 그냥 총살하는 총살이 아니면 뭐 정치원수용소인데 차라리 정치원수용소 가는 것보다는 총살이 나았죠.
음.
근데 뭐 당시에는 나이도 어리고 해서 그런지 뭐 죽으면 말지 이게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고, 어?
어. 음.
국군포로를 원래 그 유엔법에 따라서 송환해야 되는데 본인이 보-, 가자고 하는 곳으로 보내야 되고 고향이고 또 그리고 가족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모님 부모 형제가 살아있는 곳이기도
송환해야지. 음.
응,
한데 아니면 묻혀있는 곳인데
음.
응,
그, 그, 그때 국군포로분이 마지막 하신 말씀 제가 잊지 않지는 그분 정치원수용소 갔어요. 끌려갔어요. 가족 다. 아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참 바보 같은 짓을 했는데 그때 그분이 이야기하신 게 나보고 제가 그때 가명으로 다녔어요.
응,
그러니까 이태용 선생님 저 남한이라고도 안 해요.
응.
고향에 다녀오고 싶습니다. 왜냐면 이게 나중에 내가 진짜 보위부 스파이여가지고 신고할까봐 다녀오고 싶습니다. 가고 싶습니다 말은 안 하고 다녀오고 싶습니다 고 얘기하는데 지금도 그 말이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분이 그때 나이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때가 칠십육 세인가 됐어요. 칠십오 세, 칠십육 세.
그분 이제는 돌아가셨겠네요.
지금은 돌아가셨겠죠.
아, 그러니까 웅길이가 북한에서 너무 위험한 일을 했어.
돌아가셨지. 그 전화
그치.
그죠.
북한은
응.
북한으로 말하면 위험한 일인데 세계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고향에 가는 게 왜
음. 그치, 사람들을 가운데
응, 응,
위험한, 예.
찾아주는.
응,
그러면 반대로 이제는 역변해가지고 이제 웅길이가 남조선에 남한에 왔잖아.
예.
그러면 고향하고 뭐 연결을 해본 적이 있어?
많이 하죠. 친구들도 있, 있고 하니까 예전에 같이 브로커 활동, 아까 그 활동이라기보다는 장사였죠.
음. 그치, 활동.
예.
음.
당연 뭐 제가 애국 활동한 건 아니고 장사를 했는데 먹고 살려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같이 하던 친구들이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은 예전에 총살됐고 지금 나머지가 몇 명, 아, 그 한국 드라마 씨디 이걸 유통하다가 잡, 현장에서 잡혀가지고.
왜? 친구가, 아,
예. 근데 그 외에 나머지 친구들은 있으니까 그 친구들하고 연락을 해요. 연락을 하면 요즘 뭐 제가 뭐 그 친구들도 돈 대라고 뭐 브로커들
음,
응,
소개시켜줘가지고 뭐, 어, 뭐 송금하거나 송금 브로커라거나 아니면 이제는 탈북은 힘들어요.
음,
요즘 북한에 특히 회령 무산 이쪽은 힘든데
음,
응, 응,
회령 무산 온성이 있었으니까 어느 지역을 제가 특정 지역을 얘기할 수는 없는데 그 지역은
응.
음,
힘든데 그러니까 이제는 거기서 그냥 전화 연결해주고 돈 받아주고 또 영상 찍어서 보내주고 이런 이 정도만 하는 친구들하고 연락은 지금 하고.
음, 아, 음. 근데 영상을, 그러니까 북한 영상을 어떤 목적으로 찍는데?
그러니까 그냥 뭐 가족한테 보내주는 인사. 예, 돈 잘 받았고 우리 잘 지내고 있다.
아,
음,
오,
아, 또 거기서 다른 말을 또 못해요. 뭐 북한 정권이요, 뭐 북한 이런 정치적인 얘기도 못하고 그냥 어디에 가 있다는 얘기도 뭐 남한이라든가 남조선이라는 얘기도 못하고 그냥
음, 음,
음,
어, 넌 그냥 잘 살아라. 애기랑 같이 음, 애기 사진 봤다 이쁘더라.
음, 음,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음,
음.
음,
가족 사진 보고 봤다 고맙다 돈 잘 받았다 잘 쓸게
근데
음,
이런 정도.
말을 알아듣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서 이제 나도 모르게 전화 통화를 하면은 한국말이 나간단 말이에요.
맞아.
그렇지.
맞아요.
여보세요? 어디세요? 이렇게 뭐 한국말이 나오고 아 그래요? 이렇게 말이 나가는데 <clears throat> 그쪽에서는 이제 막 그 이제 여기 근데 우리말은 알아듣는데 저는 웃긴 게 뭐냐면 얼마 전에 우리 얼마 전에 아니고 제가 그 결혼하기 전에 또 그 얘기 나오네.
음,
아, 아무튼 <laughs> 결혼하기 전에 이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네. 음,
애들 아빠랑 사귈 때 우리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음,
야, 네 남자 동무 있니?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어, 남자 동무, 음.
근데 어, 제가 순간 있잖아요. 무슨 말이지? 이렇게 되더라고.
어, 무슨 말이지? 이게 무슨 뜻이지?
어, 어 무슨 말이지? 해서 동무? 제가 그랬어요.
음,
그- 그랬더니 야 그래도 네 남자 동무 친하고 이제는 외롭지 않게 살아야지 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내가 그래서 어 우리는 여기 한국에서는 남자 친구를 사귄다고 얘기하고 북한에서는 남자 동무를 친한다.
음, 음. 친한다고 얘기해. 쟤하고 쟤 친하더라.
<laughs> 예.
아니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좀 유하게 좀 문화어를 쓴 거잖아요, 누나.
어, 어, 어.
우리는 친구한테 전화하면 내가 그때 처음에 한국 왔을 때 전화하면 야 너 색깔 아니 뭐 이게 색깔 색깔 있니?
네 색깔 했니 이래.
뭐 이러거든. 그럼.
어, 색깔이
색깔이 네가 뭐야?